다 튀겨졌네.
안녕하세요. 공부나무입니다.
여기도 호텔이야.
2024년 오사카 여행의 마지막은 그동안 쌓인 피로를 풀기 위한 온천 여행으로 정했습니다.
유니버스 스튜디오에 완전 집중되어 있는 호텔.
오사카에서 유명한 소라니와 온천이 있다고 해서 가기로 하고, 그 전에 한 곳이라도 더 구경하기 위해서 유니버설 스튜디오 재팬에 갔습니다.
응.
유니버설 스튜디오 재팬은 과거에 온 적이 있었는데요.
애들 이런 곳에서 많이 놀아, 애들 선글라스.
당시에는 혼자 여행을 했었던 데다가 시간도 부족하고 입장료도 비싼 편이라서 다음에 오겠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마법사 학교, 마법사 학교. 해리포터, 해리포터. 해리포터 마법학교에서 애들 그러니까.
이번에는 사실 입장할 생각도 없었지만 입구까지만이라도 가서 왔다 갔다 정도의 느낌만 얻으려고 했던 것이죠.
어? 만 원짜리. 유니버스 스튜디오 재팬 가가지고 이거 사왔다고 얘기해줘.
이곳은 종일 보내야 하는 곳인데다가 나이 들어 기구 타려고 하니까 부담스럽기도 하고 아이들이 또 좋아할 만한 것들이 많은 곳이라서 들어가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호텔에 있어야 사야 감사합니다. 우리 거기서 호텔에서 같이 밥 먹었는데 여기서 만나네? 참네.
역시 입장료도 상당히 비쌌는데 그것도 결정의 요인이었죠.
그러니까 이렇게 애들이나 이제 데리고 오는 거지. 나도 못 타요, 나도.
그래도 이런 곳에 온 것은 기대되고 또 새로운 느낌을 갖는 데는 충분했습니다.
저번에 내가 에버랜드 가가지고 타보니까는 힘들더라고.
정말 다음에는 이곳에 가겠다는 생각은 버려야겠습니다.
애들이나 이제 애들 이제 20대나 아니 10대 때나 애들이나 타고 그러는 거지.
그런 생각을 버리고 유니버설 스튜디오 할리우드로 가봐야 되겠습니다.
나이 들어갖고 지금 나이 40이나 먹어가지고 지난번에도 여기까지 왔다가 안 들어갔다니까?
그렇습니다. 오리지널이 있으니까요. 그곳에 가지 못한 것은 그 나름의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긴 하지. 언제 또 와볼 줄 알고. 어? 근데 두 번 여기 와봤는데 못 들어가네.
무엇인가 하고자 하는 것을 하지 못한 것이 이유가 있는 것이죠.
타이밍이 안 맞아요, 우리. 어? 우리 온천 가야 돼.
이처럼 더 좋은 경험을 하기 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 가려면 종일 저녁까지 있어야 돼. 근데 그게 우리가 안 되잖아.
아직 할리우드에는 가보지 못했지만
마사지도 받아야 되고. 그냥 이제 그거 2만 원으로 이제 끝낸 거야.
언젠가는 갈 일이 있겠죠.
여기, 아, 사람들 기다려보니까 곧 올 예정인가 보다. 마사지 여기인데 이제 그 안에도 통로가 있겠죠? 여기 봐, 여기 있잖아.
일본의 관광은 이 나라의 문화와 특색을 잘 연관시켜 놓았습니다.
160을 70.
이 온천은 씻기 위한 목욕을 하는 것이 아니라 문화를 체험하고 삶 자체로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거 뭐야? 아니야. 요거랑 요거야, 요거. 아, 거기가 있네.
일본의 온천은 도심보다 도시 외곽의 시골에서도 즐길 수 있는 곳이 많은데 도심 한복판에 있는 이 온천은 접근성이 좋아서 자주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밖에 나갈 때 이거 괜찮나?
목욕탕은 일반적인 목욕탕과 큰 차이는 없지만 목욕을 할 때 바깥에 좋은 풍경을 볼 수 있는 것은 목욕이 또 지루하지 않도록 하고 볼거리를 제공한다는 것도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 맞아. 있어. 나 바나나 먹자.
저는 이렇게 자원을 활용해서 관광 상품으로 만드는 것을 좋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를 여행하면서 아쉬웠던 부분들이 많았는데요. 일본에 오니 여러 곳에서 배울 것이 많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나라에도 자원과 문화 그리고 사람을 연결시킬 수 있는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에 의해 관광 문화 상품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불이 안 들어오게 해놨구나.
사실 이러한 관광자원은 제조를 통한 상품 판매로 수익을 얻는 것 이상의 가치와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불미노. 불미요. 다 해놨다. 진짜 관광지 할만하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유니버설 스튜디오 재팬에 갔을 때도 알게 되지만 관광지에서 부수적으로 판매하는 캐릭터 상품이 오히려 메인 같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것이죠. 아쉽게도 우리나라는 정말 많은 축제들이 있지만 문화체험이라기보다는 일시적인 이벤트에서 먹거리 판매가 전부인 것 같아서 볼 것도 없는 그저 사람만 북적이는 자리가 되어 다시 갈 곳도 없고 갈 수도 없는 경우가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일본 여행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비교적 쉬운 느낌이 있고 또 거리가 가까워서 쉽게 갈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형태가 한국과 비슷한 것 같은 일본이지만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일본 여자랑 여행했다 그래야 돼.
도로나 건물을 짓는 것도 다르고 전신주를 하나 세우더라도 그 환경의 분위기에 맞는 디자인을 선택해서 조화롭게 어우러지도록 만든다는 것은 이미 오래전부터 느껴왔던 것이죠. 그래도 비교적 어렵지 않게 일본국에서 체험을 하고 새로운 생각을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물 장사원 합격기원 2년의 이익이 있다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오래 살면서 다 가보지 못한 곳이 많지만 일본에서도 살면서 다양한 체험을 해보고 싶네요.
아, 여기다 돈 넣으라고. 돈 넣네, 여기다.
이렇게 글이나 기록을 해두면 이루어지기 마련인데 그럴 수 있는 날이 언제 올지 기대됩니다.
두 개 다 들어갔어. 어이! 아유, 여기 또 걸렸다.
세상은 넓고 인생은 정말 짧으니까 부지런히 움직여야 하겠습니다.
이거는 올리겠지. 온천이겠지. 천연 온천인데, 여기. 지하수, 암반수가 있잖아. 지하 암반수. 여기 완전 다 없다. 좀 풀어졌어? 여기. 맞아, 맞아. 코스가 아주 좋은 계획이 잘 됐어. 나름대로. 완전 디테일하긴 안 했는데
진짜 없지라.
굵직굵직한 이거는 어쨌든 딱 예약을 해놨는데 뭐 예약을 안 해도 뭐 되기는 되는데 근데 어차피 갈 때였으니까 조금 싸게 들어왔다 이거죠. 근데 입욕세라고 나갈 때 15,000원 내야 돼. 15,000원 하고 그다음에 10 얼마 12,000엔 있는데 그거 내면 딱 돼. 우유 사 먹은 거에 그게 400엔이잖아. 딱 맞네. 동전 몇 개 나오겠네. 요 정도 시간 보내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우리 남탕은 저기야, 저기. 저기서 창문으로 여기 볼 수가 있어.
나도 보이는데.
여기를? 밖에를 봤겠지.
밖에 보이던데?
그러니까
사람들 지나가 여기 보였어.
여기가 보였다고?
여기 남탕 여탕 아니야?
아, 그래요?
다 보였다니까.
아, 그런가 보다.
똑같은가 보다. 아, 여기다. 여기가 여탕이다.
이렇게 일본 오사카 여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여탕이고 여기가 남탕인가 보다. 우리 그 아, 똑같이 만들어놨네.
감사합니다.
이제 오사카에서 마지막 밤을 보내고 있는데 비가 오고 있네요. 비가. 일본에서 비 오는 날도 이렇게 또 경험해보고 재밌는 하루였습니다.